이제 후보자님이 생각하실 때 집중적으로 뭐 추진하고 싶은 게 엘리트 쪽이에요, 생활체육 쪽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모든 체육의 근간은 학교 체육입니다. 이미 학교 체육은 학생 수 인원이 감소하고 선수가 있어서 지금 현재의 방식으로 엘리트 체육을 밖에는 안 됩니다. 그래서 선진화적인 클럽 스포츠 활동을 통해서 학교의 체육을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 클럽 스포츠를 통해서 올림픽 선수도 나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육회, 우리 지방 체육회에서는 학교 체육을 근간으로 해서 엘리트 체육의 꽃을 피워야 하고요. 저는 지금 현재 전라북도 예산의 6.3대 3.5가 엘리트 체육에 많이 이렇게 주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되면은 6대 4의 비율로 엘리트 체육의 6과 그 다음에 생활체육의 4 정도로 하는데, 더욱 중요한 내용은 엘리트 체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되는 것은 2021년으로도 소년체전이 폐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더욱 중요한 것은 전라북도의 고등학교 체육 전국체전 고등부가 전국체전에서 빠져나간 말이야. 그러면은 전국체전을 대표하는 사람은 대학부와 일반부가 됩니다. 그래서 고등부는 지금 학생전으로 돌아가 버리거든요. 그러면 그때 이제 전라북도 이 현재 지금 전라북도의 체육은 고등부가 받치고 있거든요. 순위를 결정하는데, 그래서 아마 상당히 많은 심의가 우리가 되기 때문에, 그러나 엘리트 체육, 물론 뭐 엘리트 체육을 무시할 수 없는 것이 엘리트 체육이 어떤 우리 전라북도의 어떤 그 도민의 자긍심이라든가 또 애향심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엘리트 체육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나 시대적으로 생활체육 쪽으로 지금 많이 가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의 조화와 균형을 이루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야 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엘리트 체육도 상당히, 제가 엘리트 체육 출신이기 때문에 그걸 떨쳐낼 수가 없습니다. 특히 제가 이제 이번 선거 기간을 다니면서 200여 중고등학교, 초중고등학교를 다녔는데 교장 선생님들 다 만났는데 다 다릅니다. 그러나 어느 학교에 가면 엘리트 체육을 굉장히 중시 여기면서 그 학교의 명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에서 지원하지 않더라도 자기네 자체도 투자해서 특히 이제 검도 같은 종목은 그런 게 강하더라고요. 학교에 자긍심.
지금 전북대학교 체육이 거의 뭐 수년 들어서 완전히 뭐 존재감을 없어졌는데 혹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제가 전북대학에 81년도에 전북대학에 갈 때는 전북대학 체육과 학생이 65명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축구, 배구, 농구, 뭐 유도 다 했는데 현재는 전북대학 체육과 학생이 20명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스포츠 과학과를 만들었는데 거기는 인원을 19명, 20명을 넘들 못하고 있습니다. 한 15년째. 그래서 단체 종목은 조금 전북대 양성하기가 힘들다. 그러나 개인 종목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제가 전북대학의 체육과에서 테니스 지도교수를 30여 년 동안 하고 했는데 제가 전국체전 가서 우승도 시키고 88년도 전국체전 여자 대학 우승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랬는데 지금 제가 정년하고 나니까 테니스부도 뭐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회장이 된다 하면 대학의 어떤 총장들과 다른 총장들과 굉장히 그 인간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좋은 방향으로 보고, 특히 제가 이번에 한일장신대 총장님을 뵀더니요, 굉장히 스포츠에 열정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 회장님이 부총장님인데 그분같이 체육에 대한 열정을 가진 분은 처음 봐요. 그래서 원광대학이나 뭐 전북대학, 군산대학을 다시 대학 스포츠를 부활할 수 있게끔 만들겠습니다.
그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 후보가 8분이나 되시잖아요. 근데 후보 뛰시는 분들이 그 이제 교수님이 아니고 이제 다른 후보들과 이제 단일화라든지 후보 통합 같은 그런 생각 같은 거는 좀 있으신가요? 어떠신가요? 좀 아무래도 표가 그렇게 하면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좀 그런 정치색이 강한 후보가 있다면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진짜 민선 회장이 선거에 취지를 살려서 단일화를 통해서 하는 그런 부분도 하나의 방안일 것 같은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고려를 하고 계시는지.
뭐 몇몇 후보들은
네.
제가 이제 직접 만나진 않았지만 어떤 중간에 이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했는데 전부 다 자기 초면에 걸려 있습니다.
네.
그것은 뭐 자기 초면이라는 것은 다 자기가 자신 있게 다 된다 보니까 그 단일화 이런 것은 이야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어떤 후보가 이제 손을 내미시면 언제든지 같이 하실 생각은 있으세요?
아예 그거야 뭐 전라북도 체육 발전을 위해서 우선 손을 내밀면 저도 일단 줘야 하기 때문에 같이 함께 하는 걸로 하죠.
예. 예.
그러나 대부분 제가 보면 다 선거에 나오면 자기 체면에 걸려 있어서 뭐 다 자기가 자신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참 답답합니다.
지금 후보들 <laughs> 선배님 먼저
말씀하세요.
먼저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말씀하세요.
네.
아니요, 뭐 아니
말씀하세요.
아니 저는 간단해요.
먼저 일어달라고 지금.
지금 후보들 그 이제 토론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전제 조건이 모든 후보가 다
예, 예.
맞아요.
동의를 해야 한다는 게 전제 조건이거든요.
근데 그건 아닙니다. 전제조건은 어디서 만들었는가 모르지만요.
그건 대한체육회에서 지금 내려온 지침인데,
아, 대한체육회 관계없이 방송국은 다 알지. 아, 여기 언론이시지 않습니까?
예.
방송국 언론이 대한체육회 말 듣습니까?
어? 아, 그래도 일단 선거 지침은 그렇게 돼 있으니까.
아이, 그렇지 않아요.
이게 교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방송국에서 뭐라.
난 언제든지 토론회
토론회
아이, 토론회 가야죠.
하는데 응할
가야 하고, 다른 사람들도 안 올 수가 없어요. 이게 왜냐면 방송국에서 안 오면 당신 빼고 온다고. 그 전에 일 예가 많이 있어요. 그게. 아니, 언론에서, 아니, 좀 많이 좀 도와주세요. 지금 많이 도와주세요. 아니, 언론이 이게 강하다는데?
안 하신다는 분도 있던데.
네?
<laughs> 물어보니까 안 하신다는 분도 있던데요.
아니야, 그건 옵니다. 분명히 안 올 수가 없어요.
아니, 안 하신다고.
안 오면은, 무슨, 아니, 대한민국에서 그것은 언론이 얼마나, 여기 계신 언론의 힘이 막강한데, 안 올 수, 옛날에 그런 예가 있었어요. 그러면 그건 당신 빼고 온다.